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하면서 천오백 불이 다시 무너졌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아침만 해도 이만 천 불이 무너졌다가 지금은 살짝 다시 회복을 했는데 다시 이만 천 불을 테스트하러 내려갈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여요. 그리고 XRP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를 하락을 하면서 영 점 삼삼 달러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 확실히 이번 주가 이 변동성이 좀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 지금 이렇게 하락 트렌드에서 상방을 돌파를 했다가 어 제가 지난번에 이때 하락 트렌드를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상방을 뚫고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이 하락 트렌드의 상단을 다시 한번 지지받는지를 테스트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이번에도 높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때보다도 좀 더 빨리 지금 테스트를 하러 내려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하락 트렌드의 이 상단 가격을 보면 대충 한 이만 달러 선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에 지금 여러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만 달러까지의 움직임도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포탐욕 지수를 보면 어제보다 사 포인트 정도가 하락을 해가지고 동일하게 피어 단계의 공포 단계이긴 하지만 오늘 하락이 좀 계속된다면 이 이십육 포인트에서 이 이십오 포인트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 다시 이 극단적인 공포의 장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오늘 움직임에 따라서 내일 장은 다시 또 극단적인 공포의 장으로 번질 수 있는 그런 투심의 악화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증시를 보면 어제 미 증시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퍼센트, 뭐 다우존스는 영 점 이 퍼센트니까 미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다고 볼 수 있고, 또 우리나라 증시 역시 다시 이천사백 포인트를 회복을 한 다음에 좀 불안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증시 쪽은 괜찮은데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슈퍼 위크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금리가 이번 주 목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결정이 날 거고, 그 다음에 미국의 증시를 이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큰 뭐 애플이라든지 아마존, 메타, 뭐 구글, 뭐 이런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오늘부터 차례대로 나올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증시의 움직임도 좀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에 따라서 이 암호화폐 시장도 그것을 재료로 움직일 가능성도 꽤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번 주는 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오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리플랩스의 씨이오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리플 소송에서 승리를 확신한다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십오일 텍사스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법리적으로 볼 때 이미 리플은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에스이씨는 이미 선을 크게 넘었고 이에 대한 관할권을 행사하려 하고 있다며 에스이씨가 단순히 리플이 아닌 암호화폐 전반에 대한 관할권을 획득하기 위해 억지를 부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에스이씨는 그들이 규제하려는 회사에는 공개를 요구하면서 반대로 이 에스이씨 자기네들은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소송 중에 이 힌먼 연설문을 두고 에스이씨가 끝까지 공개를 하지 않으면서 버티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금의 소송은 승리를 확신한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한 건데, 지금 이 에스이씨도 사방이 적으로 포진되어 있는 상황에서 진짜 여기에 나온 것처럼 이 암호화폐 전반에 대한 이 관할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라는 게 좀 보여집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아홉 종을 증권으로 규정을 했다 하면서 이 코인베이스 전 직원의 내부 거래 혐의로 해서 이 직원들을 고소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코인베이스 직원 내부 거래 혐의는 이 코인이 상장하기 전에 미리 그 정보를 알고 코인을 취득을 해서 상장 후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부당이득을 취득을 해서 이런 혐의로 기소가 됐던 건인데, 그런데 문제는 이 직원들은 그래 잘못을 했어. 그런데 왜 이거에 관련해서 아홉 개의 코인을 왜 증권으로 하느냐, 이것이 좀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코인베이스는 그 직원이 불법적인 이 내부 거래를 한 혐의는 이미 이 선행 매매에 대해서 사월부터 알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관련 정보도 이미 법무부에 제출을 했고 이들은 징역형 등의 법적 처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코인베이스는 그 잘못을 저지른 애들은 처벌을 받으면 되는데 왜 암호화폐 아홉 개에 대해서 증권으로 분류를 했느냐라고 하면서 이 에스이씨에 명확하게 이 증권으로 분류한 이 기준과 규칙을 알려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 미 증권감독당국, 그러니까 에스이씨를 말하는 거죠. 알트코인은 증권, 그런데 코인베이스는 동의 못해 라고 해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증권성 여부에 따라서 이 규제 방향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증권성이 인정되면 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에스이씨가 관리하고 감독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이씨가 이 증권성을 두고 지금 이렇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를 또 보시면 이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도 이렇게 말하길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관련 집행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며 에스이씨는 지난 오월 암호화폐와 사이버 관련 부서에 스무 개의 직위를 늘리며 규제 강화를 위한 추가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에스이씨는 이 암호화폐의 관할권을 자기네들이 가져오려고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미꾸라지 한 마리가 나타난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에스이씨가 이 코인베이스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이 암호화폐 아홉 개를 증권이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코인베이스를 까는 이유가 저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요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 암호화폐 기업이 이 로비 자금으로 육백칠십오만 달러를 지출을 하는데 지난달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증가한 규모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난달이 아니라 지난 분기인데 이게 지금 잘못 나온 거고, 그래서 이걸 보면 더 블록에 따르면 암호화폐 관련 기업 및 협회들이 올해 이 분기 관련 로비에 육백칠십오만 달러 규모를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게 전분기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증가를 한 건데, 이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지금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작년에서 올 초만 해도 이조 달러가 넘었었는데 지금 현재는 또 오늘 일조 달러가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구천억 달러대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게 떨어졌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로비 지출액 상승세는 주목할 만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 붕괴로 몇몇 기업이 채무 불이행 혹은 파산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관련 로비 지출 규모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기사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의 출처가 지금 더블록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블록 기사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요 기사인데, 그런데 이 기사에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가 적혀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지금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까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구나를 좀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좀 더 보면 거래소를 주도로 해서 이 암호화폐 산업의 로비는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이 분기에 십칠 퍼센트가 성장했다라고 기사가 나온 건데, 이 로비 활동이 특히 암호화폐 거래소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 확장하면서 분기의 로비 급증을 주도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삼 분기 동안에 거래소가 로비에 쓴 자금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보시면 이 파란색이 작년 사 분기, 그 다음에 빨간색이 올해 일 분기, 요 노란색이 올해 이 분기인데, 보시게 되면 지금 일 위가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베이스가 지금 엄청나게 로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비를 한다라는 것은 코인베이스 입장에서 자기네들이 좀 유리한 조건으로 이 암호화폐 산업을 이끌어가려고 이렇게 큰 돈을 지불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비라는 것 자체가 큰 목적성을 두고 있는 이 자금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보면 거래소는 의회 앞에서 중요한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상품선물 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를 말하는 거죠. 이 씨에프티씨와의 교환을 위한 연방등록 체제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대규모 정치적 추진이 진행 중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번역본이라서 좀 매끄럽지가 않은데, 이 기사를 보시면 얼마 전에 이 미국에서 이 디지털 상품 거래법이 도입이 됐는데, 이것이 에스이씨의 권한보다는 이 씨에프티씨의 관할권을 좀 더 주는 그런 법안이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요 얘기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 거래소는 이 에스이씨보다 이 씨에프티씨가 관할하기를 더 바라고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로비 자금을 쓰면서 이 대규모 정치적 추진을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게리 겐슬러 의장이 이끄는 에스이씨는 이 오랫동안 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증권거래소로 간주하고 있고, 그래서 이 업계들은 에스이씨가 불투명한 등록 경로를 만들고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씨에프티씨한테 권한을 줘야 된다라는 이런 움직임을 로비 자금을 써가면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얼마 전에 이 씨에프티씨의 캐롤라인 팜 위원이 이 아홉 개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본다는 이 에스이씨의 이런 행태를 보고 에스이씨 리플 소송도 안 끝났는데 이것은 권위를 이용한 강제적인 규제다라고 이렇게 비판의 목소리를 냈어요. 그러면서 이 씨에프티씨도 요것도 오늘 나온 기사인데 미 씨에프티씨 암호화폐 규제 강화를 위해 기술혁신사무소를 개설을 했다는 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면 이 씨에프티씨가 암호화폐 규제 강화를 위해 오피스를 개설을 했고, 그러면서 이 씨에프티씨 위원장은 규제 관련 미국의 노력이 시급하다라는 이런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아까 고, 요 기사를 보면 이 에스이씨가 지난 오월에 암호화폐와 사이버 관련 부서를 늘리면서 이제 규제를 강화하기 위한 이런 움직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씨에프티씨 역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이 코인베이스가 이렇게 로비 자금을 뿌려가면서 에스이씨가 이 암호화폐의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그런 움직임을 막아서려고 하니까 이 에스이씨가 이렇게 이 코인베이스를 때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는 최근에 이 에스이씨가 다른 거래소는 제외하고 이 코인베이스에만 아홉 개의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규정을 하고, 또 이 코인베이스 직원 내부 거래 혐의도 지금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사월 달에 벌어진 이야기를 지금 끄집어내면서 코인베이스를 때리는 것은 코인베이스가 뒤에서 로비를 하면서 에스이씨의 그런 관할권을 가져오려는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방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코인베이스를 집중적으로 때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래서 오늘 또 기사가 나왔는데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상장 관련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조사를 착수하겠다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어요. 며칠 전에 이 기사는 그냥 아홉 종의 암호화폐가 증권이다라고 규정을 한 건데 이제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본격적으로 조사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에스이씨가 이 코인베이스 죽이기가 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 과연 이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를 얼마만큼 잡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분명한 건 이 에스이씨의 관할권 범위가 큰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는 것은 좀 명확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영향력에 큰 획을 그을 만한 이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소송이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그런데 지금 이 소송이 흘러가는 이 방향을 보면 리플에게 유리한 상황은 맞습니다. 지금 법원에서도 이 힌먼 연설을 공개해야 된다라고 계속 나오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에스이씨는 시간을 끌면서 끝까지 공개를 안 할 자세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리플사에게는 유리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소송에서 에스이씨가 패소라도 하게 된다면 이 에스이씨의 이 관할권 다툼에서 지는 것으로 판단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에스이씨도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마냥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리플사와 이 코인베이스는 의도치 않게 한 배를 같이 탄 꼴이 됐고, 그에 따라서 에스이씨는 보다 강한 저항을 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이 뭐 제도화, 규제화, 법제화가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발생하는 이런 과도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에 따라서 지금 마음이 타들어가는 것은 우리와 같은 투자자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리플사는 이런 소식을 또 전해왔는데요. 카타르 국립은행에서 리플넷을 통한 카타르 필리핀 송금 서비스가 시작이 됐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트윗 보니까 카타르 국립은행과 리플사가 이렇게 협약을 해가지고 송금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이런 트윗도 함께 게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갈링하우스가 이 기사의 하단부에 보시면 만약에 리플이 패소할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할 거냐라는 질문에 이미 리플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소송에서 패소한 것처럼 일하고 있기 때문에 달라질 것은 없다 라고 하면서 리플은 여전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해요. 뭐 이것을 보면 리플사는 이 소송에 관계없이 계속 이 사업 영역을 확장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지금의 이 소송은 이 리플사한테 큰 발목을 잡았어요. 하지만 소송이 마무리가 되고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에스이씨의 관할권에 대한 기준이 보다 명확하게 나타난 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그랬듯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냥 리플은 제 갈 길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